지난 시간에는 두 물체를 한쪽에서 끌고 가는 문제 유형을 알아봤다면 이번에는 두 물체 사이에 도르래를 두고 물체 하나를 아래쪽에 두는 문제 유형입니다. 도르래 때문에 뭔가 어려울 것 같지만 사실 이 그림은 도르래가 없는 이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사람이 손으로 끌던 것을 그냥 중력이 대신 끌고 있다는 게 차이죠. 도르래는 그저 힘의 방향만 바꾸어 줄 뿐 큰 역할은 없습니다. 3kg의 물체가 중력을 받는데 중력 가속도는 10m/s 제곱이니까 F는 ma를 F는 mg로 바꾸어서 질량은 3kg, 중력 가속도 10을 곱하여서 끌어당기는 힘은 30N이 되는 것이죠. 이 문제는 그냥 평평한 바닥에 두고 30N으로 잡아당기는 것과 같은 상황이라 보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지난 시간 이런 문제를 푸는 순서를 배웠죠. 첫 번째, 가속도를 구합니다. 역시 가속도를 구할 때는 F는 ma를 이용해주면 되는데 당기는 힘 F는 30N밖에 없죠. F는 30이고 질량은 이 연결되어 있는 두 물체를 한 물체로 생각해주면 되니까 3kg, 2kg 합쳐서 5kg이 됩니다. 그러면 가속도 A는 몇입니까? 그렇죠. 5, 6, 30이 돼야 되니까 가속도는 6m/s 제곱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가속도를 구했으니 두 번째는 각 물체의 알짜 힘을 구합니다. 가속도가 6m/s 제곱이라는 것은 이 A도 가속도가 6m/s 제곱, B도 가속도가 6m/s 제곱이라는 것이 되니까 F는 ma를 이용하면 B는 질량이 3kg, 가속도는 6이니까 3 곱하기 6 하여서 18N, A 같은 경우는 질량이 2kg, 가속도가 6이니까 2, 6, 12N의 알짜 힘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세 번째는 각 물체가 받는 힘을 표시하는데 힘의 표시는 간단한 것부터 하는 게 좋습니다. B 같은 경우는 중력과 실이 함께 당기고 있으니 실이 당기는 힘만 작용하는 A를 먼저 해보죠. 자, A는 이 실이 A를 잡아당기는 이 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알짜 힘이 12N이니까 실이 A를 잡아당기는 이 힘은 12N이 되겠죠. 자, 지난 시간에 했던 것 중에 실은 양쪽에서 자기 쪽으로 잡아당기게 한다고 했습니다. 즉, 실 입장에서 왼쪽에서 12N 잡아당기니 오른쪽에서도 12N으로 잡아당겨줘야 합니다. 이 힘은 바로 실이 B를 잡아당기는 힘이죠.
즉 B 같은 경우는 아래쪽으로 중력이 30N, 위쪽으로 실이 12N을 잡아당기니 알짜힘은 18N이 나온다는 게 증명이 됩니다. 도르래에서 함께 운동하는 물체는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도르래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양쪽 물체 모두 중력의 영향을 받게 되는데 역시 이것도 도르래가 없는 바닥 상황으로 바꾸어 보면 마치 양쪽에서 서로 끌어당기는 모습이라 보시면 됩니다. 즉 양쪽의 물체를 서로 끌어당기는 줄다리기를 하는 모습이라고 상상할 수 있죠. 자, 둘 다 중력을 받는데 이 중력 값을 계산해 보죠. 중력 가속도는 10m/s 제곱으로 일정하니까 F는 mg를 이용하면 B는 30N, A는 20N의 중력을 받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바닥 상황으로 보면 왼쪽으로 20N, 오른쪽으로 30N 당기는 것이니 결국 어느 쪽으로 당겨지게 됩니까? 30N 빼기 20 하여서 오른쪽으로 10N으로 당겨지게 되겠죠. 즉 이런 도르래 상황에서도 역시 A 쪽에서 20N, B 쪽에서 30N으로 잡아당기고 있으니 큰 쪽으로 10N 잡아당겨지게 될 것입니다. 자, 구할 건 다 구했습니다. 그대로 문제 푸는 순서에 적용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가속도를 구하면 됩니다. F는 MA를 이용해서 작용하는 힘은 10N이고 M은 2kg, 3kg 더해서 5kg이니까 가속도는 2m/s 제곱이 되면 됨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 가속도를 구했으니 뭘 하면 됩니까? 각 물체의 알짜 힘을 구하면 됩니다. B 같은 경우 질량이 3kg, 가속도가 2니까 3 곱하기 2 하여서 6N의 알짜 힘을 가지고 A 같은 경우 2kg이고 가속도가 2m/s 제곱이니 4N의 알짜 힘을 가집니다. 자, 이제 각 물체에 작용하는 힘을 표시해 볼게요. 힘의 표시는 역시 간단한 것부터 하는데 두 물체 모두 어차피 중력과 실이 당겨지는 힘 모두 작용하고 있으므로 그냥 아무거나 먼저 해보시면 됩니다. A에 작용하는 중력이 있죠. 중력은 20N입니다. 하지만 A는 위쪽으로 4N의 알짜힘을 받기 때문에 이 실이 A를 잡아당기는 힘이 24N이 되면 24 빼기 20N 하여서 4N이 되죠. 자, 역시 실은 양쪽에서 잡아당겨지기 때문에 이 실이 B를 잡아당기는 힘도 24N이 되어야 합니다. 자, 그렇게 되면 B에 작용하는 중력은 30N이니 30N 빼기 24N 하여서 B에 작용하는 알짜힘이 6N임을 알아낼 수 있는 것이죠. 자, 실제 문제를 풀어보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가나 앞에서 배운 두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는 가속도를 구하라고 했죠. 자, 먼저 이 가의 같은 경우 당겨지는 힘은 B에 작용하는 중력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2mg만큼 당겨지게 되겠죠.
그럼 F는 MA에 의해서 이 힘이 이 A와 B 두 물체를 함께 잡아당기는 힘이기 때문에 A, B 두 물체 질량의 합인 3MA의 힘과 같은 것이 되겠죠. 그러면 가속도는 3분의 2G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나도 가속도를 한번 구해볼게요. 나는 A에서 작용하는 중력 mg, B에서 작용하는 중력 2mg가 있는데 둘은 방향이 반대입니다. B는 오른쪽으로 끌어내리려고 하고 A는 왼쪽이니까 두 힘을 빼주게 되면 강한 쪽으로 mg만큼 잡아당기는 힘이 작용하게 되죠. 자, 이 mg만큼의 힘으로 이 두 물체를 당기기 때문에 가속도는 F는 ma를 이용해서 AB 전체 질량인 3m의 가속도 A만큼 힘이 작용하겠죠. 그럼 A는 몇입니까? A는 3분의 1g라는 것을 구할 수가 있죠. 자, 기역 보겠습니다. A의 가속도의 크기는 가가 나의 2배이라 했습니다. 가는 3분의 2, 나는 3분의 1이니까 기역은 맞는 얘기가 되죠. 니은, B가 받는 알짜힘의 크기는 가에서가 나에서의 2배라 했습니다. B가 받는 알짜힘을 구해볼까요? B는 질량이 2m이고 가속도가 A니까 B가 받는 알짜힘은 2m 곱하기 3분의 2g를 하여서 3분의 3mg라는 걸 알 수가 있죠. 나 같은 경우 알짜힘은 질량은 2m이고 가속도는 3분의 1g니까 둘이 곱하면 3분의 2mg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죠. 실제로 가에서가 나의 2배라는 걸 알 수 있으니 니은도 맞는 얘기입니다. 디귿, 가에서 실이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2mg라고 했습니다. 자, 가에서 실이 B를 당기는 힘이면 이 힘입니다. 그렇죠? 실이 B를 당기는 힘이죠. 자, 이 힘은 몇일까요? 자, B에 작용하는 힘은 중력인 2mg가 작용하고 있는데 B에는 실제로 알짜힘이 3분의 4mg만 작용해야 합니다. 즉, 아래쪽으로 잡아당기는 중력인 2mg에서 실이 B를 잡아당기는 힘을 빼면 알짜 힘인 3분의 4mg가 나와야 되죠. 자, 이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계산해보면 실이 B를 잡아당기는 힘은 3분의 2mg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틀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엔 이런 문제를 한번 해보죠. AB가 달려있고 왼쪽에는 AB, 오른쪽에는 C가 달려있고 이 도르래는 V라는 일정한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즉, 등속 운동을 한다는 얘기인데 여러분들 등속 운동을 한다는 얘기는 바로 알짜 힘이 몇이란 얘기입니까? 그렇죠. R자 힘이 작용하지 않는 R자 힘이 0이라는 얘기가 됩니다. 이것을 알아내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 기역, P가 A를 당기는 힘과 Q가 A를 당기는 힘은 같다고 했습니다. 즉 P가 A를 당기는 힘과 Q가 A를 당기는 힘이 같냐라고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각각의 A, B, C에 작용하는 힘을 한번 나타내어 보죠. 자, C부터 먼저 해보겠습니다. C는 중력에 의해서 3mg만큼 힘을 받겠죠. 하지만 이 C는 R자 힘이 0이어야 하기 때문에 실이 C를 잡아당기는 힘도 3mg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같은 쪽에 연결되어 있는 이 실도 3mg만큼 A를 당기겠죠. 자, A 역시 R자 힘이 0인데 A에는 아래쪽으로 중력이 mg만큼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위쪽 힘과 똑같아야 되니까 실이 A를 잡아당기는 힘은 2mg가 되면 둘이 더해서 3mg가 되면서 A의 R자 힘이 0이 되죠. 그럼 실이 B를 잡아당기는 힘도 역시 2mg가 되고 B에 작용하는 중력도 2mg가 되어야 B의 R자 힘이 0이 됨을 알면 B의 질량이 2m이라는 것까지 알아낼 수가 있죠. 자, P가 A를 당기는 힘은 3mg, Q가 A를 잡아당기는 힘은 2mg로 같지 않습니다. Q가 B를 당기는 힘의 크기는 2mg라 했습니다. 자, Q가 B를 잡아당기는 힘 2mg 우리가 구했죠? 니은 맞습니다. Q가 B를 당기는 힘과 지구가 B를 당기는 힘은 작용 반작용 관계라 했습니다. 자, 작용 반작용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습니까? 주어와 목적어를 바꾸면 된다 했습니다. 즉 Q가 B를 당기는 힘의 반작용은 B가 Q를 잡아당기는 힘이지 지구가 B를 당기는 힘이 아닙니다. 니은은 틀린 얘기가 됩니다.